네, 안녕하세요. 포켓몬 가오레입니다. 오늘, 오늘은, 자, 오늘은 컨텐츠가 아니고, 어, 여러분한테 죄송하다는 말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, 제가 어제 포켓몬 레츠고 피카츄를 찍었는데, 찍었는데, 일 화부터 삼 기까지, 일 화부터 일 다시 삼 화까지 찍어야 됐어요. 근데, 제, 근데 일 화 다시 이 화가 이제 삭제가 되면서 이제 못 올리더라고요. 근데 이거를 다시 찍으면은 또 할 수 있, 할 수 있어가지고, 할 수 있어가지고, 그래서, 그래서 한 제가, 제가 이제, 이제 조금 있으면, 뭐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어린이날도 다가오고 이제, 이제 학교도 쉬고 그러잖아요. 금요일도 학교에 쉬는 날이에요. 그래가지고 그때 일 화 다시 이 화를 찍고, 찍고 그 다음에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이제, 이제 이, 이, 이 화 다, 이, 이 화부터 이 화 다시 삼 화까지 그렇게 찍기로 했습니다. 어, 그래가지고, 그래가지고 아마도 일, 어, 목요일, 금요일, 그, 그, 목요일, 금요일, 금요, 목요일에는 일 화 다시 이 화를 찍을 거고, 그 다음에 이 화, 이 화 다시 이 화부터 이 화 다시 삼 화를 찍을 거고, 금요일 날에는 삼 화 다시 삼 화 다시 삼 화를 찍을 거예요. 그러면은 기대해주세요. 그러면 안녕.